오늘 이 아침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호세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 좀 길지만 함께 읽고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너희는 형제를 암미라고 하고 자매를 루하마라고 하여라. 고발하여라. 너희 어머니를 고발하여라. 그는 이제 나의 아내가 아니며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다. 그의 얼굴에서 색욕을 없애고 그의 젖가슴에서 음행의 자취를 지우라고 하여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가 처음 태어나던 날과 같이 내가 그를 발가벗겨서 내버릴 것이다. 그리하여 내가 그를 사막처럼 메마르게 하고 메마른 땅처럼 갈라지게 하여 마침내 목이 타서 죽게 하겠다. 그가 낳은 자식들도 내가 불쌍히 여기지 않겠다. 그들도 음행하는 자식들이기 때문이다. 그는 자랑하기를 나는 나의 정부들을 따라가겠다. 그들이 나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대고 내가 입을 털옷과 모시옷과 내가 쓸 기름과 내가 마실 술을 댄다 하는구나. 그렇다. 그들의 어머니가 음행을 하였다. 그들을 배었던 여인이 부끄러운 일을 저질렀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가시나무로 그의 길을 막고 담을 둘러쳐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겠다. 그가 정부들을 쫓아다녀도 그들을 따라잡지 못할 것이다. 그들을 찾아다녀도 어디에서도 만나지 못할 것이다. 그제서야 그는 이제는 발길을 돌려서 나의 남편에게로 돌아가야지. 나의 형편이 지금보다 그때가 더 좋았다 할 것이다. 바로 내가 그에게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주었으며 또 내가 그에게 은과 금을 넉넉하게 주었으나 그는 그것을 전혀 모르고 그 금, 금과 은으로 바알의 우상들을 만들었다. 그러므로 곡식이 익을 때에는 내가 준 그 곡식을 빼앗고 포도주의 맛이 들 무렵에는 그 포도주를 빼앗겠다. 또 벗은 몸을 가리라고 준 양털과 모시도 빼앗겠다. 이제 내가 그의 정부들이 보는 앞에서 부끄러운 것이 드러나도록 그를 벗겨도 내 손에서 그를 빼낼 사내가 하나도 없을 것이다. 또 그가 즐거워하는 모든 것과 그의 온갖 잔치와 초하루와 안식일과 모든 절기의 모임들을 내가 끝장내겠다. 정부들이 저에게 준 몸값이라고 자랑하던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들을 내가 모조리 망쳐놓을 것이다. 내가 그것들을 수풀로 만들어서 들짐승들이 그 열매를 따먹도록 할 것이다. 또 바알 신들에게 분향하며 귀고리와 목걸이로 몸단장을 하고 정부들을 쫓아다니면서 나를 잊어버린 그 세월만큼 내가 이제 그에게 모든 벌을 내릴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아멘.
우리는 종종 잊었다라는 말을 기억나지 않는다라는 의미로 많이 사용하고는 합니다. 그런데 성경 안 히브리적 문맥 속에서 잊었다는 말은요, 기억하지 못한다라는 의미보다 좀 더 깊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어떤 뉘앙스로 잊었다는 말을 사용하는지 감이 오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십삼 절 말씀입니다. 또 바알 신들에게 분향하며 귀고리와 목걸이로 몸단장을 하고 정부들을 쫓아다니면서 나를 잊어버린 그 세월만큼 내가 이제 그에게 모든 벌을 내릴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십삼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정부들을 쫓아다니면서 나를 잊어버린 그 세월만큼이라고 말씀하세요. 여기서 잊다는 말이 이스라엘이 우상들을 쫓아다니느라 하나님이란 존재를 기억하지 못했다, 잊어버렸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하기에는 좀 이상한 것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이름을 잊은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호세아서에서 등장하는 나라가 북이스라엘이긴 하지만 그렇더라도 그들이 하나님을 잊은 적은 없었어요. 절기를 지켰고요. 번제와 소제와 속건제와 속죄제 등을 지켰습니다. 십일 절을 보시면 초하루와 안식일과 모든 절기의 모임들을 내가 끝장내겠다고 하시는 걸 보면 북이스라엘의 사람들의 종교행위 어, 빠짐없이 잘 해온 듯 싶습니다. 즉 하나님을 잊은 적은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나를 잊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걸까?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절기도 지키고 있는데 말입니다. 어, 이런 문맥에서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에게 나를 잊었다고 하시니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도 중요해지는 겁니다. 교회 예배당에 나와서 새벽 예배, 수요 예배, 금야 철야, 주일 예배까지 교회 안에 모든 예배 잘 참석합니다. 거기에 감사헌금, 십일조, 주일헌금, 그리고 수시로 있는 교회 봉사까지 잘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너가 나를 잊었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섬뜩한 말씀입니까? 나는 하나님을 잘 기억하고 있고 예배하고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너는 나를 잊었다라고 말씀하시니 말입니다. 그럼 북이스라엘의 무엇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지 우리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지요. 어, 여러분, 일의 시작은 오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이 이렇게 말했다고 고발을 하세요. 나는 나의 정보를 따라가겠다. 그들이 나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대고 내가 입을 털옷과 모시옷과 내가 쓸 기름과 내가 마실 물을 댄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이 고백 잘 보시면 이것은 술에 취해서 어쩌다가 넘어진 사람의 말이 아닙니다. 정부들을 내가 따라가겠다고 하고서 그 이유까지 조목조목 나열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이 주변의 강대국들을 따라가면 자신들이 무엇을 얻을 수 있는지를 치밀하게 지금 계산했다고 고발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계산이 끝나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어요? 하나님께서는 팔 절의 말씀으로 또 이스라엘을 고발하십니다. 바로 내가 그에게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주었으며 또 내가 그에게 은과 금을 넉넉하게 주었으나 그는 그것을 전혀 모르고 그 금과 은으로 바알의 우상들을 만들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강조하고 있는 말이 무엇인지 눈에 들어오십니까? 이 팔 절의 말씀에서 강조되고 있는 것은 내가라는 말씀입니다. 히브리어 원문에는 그 아노키라는 그 강조형 대명사가 쓰여졌는데, 여러분, 이 강조형 대명사를 사용하면 평범한 나, 평범한 내가가 아닙니다. 다름 아닌 바로 내가라는 뜻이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하나님께서 느끼고 계시는 어떤 답답함, 억울함의 감정이 여러분 묻어나 있지 않습니까? 내가 주었다는 거예요. 바로 내가 주었다. 분명히 내가 주었다. 그런데 이 아이는 그걸 모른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정말 모르는 걸까요? 아니면 그저 그런 것들이 모두 원래부터 자기들이 가지고 있었던 것이라고 여기게 된 걸까요? 전 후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거죠. 좋은 대학을 가면, 좋은 직장을 가면 내가 이런저런 것들을 얻을 수 있다고 계산한 겁니다. 내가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잘 곳을 좋은 대학과 높은 연봉을 준다는 그 직장이 어, 남은 인생을 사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계산이 끝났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로 이 우상들을 얻기 위해서, 섬기기 위해 쓰기 시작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하루하루의 그 귀한 시간들, 하나님께서 나에게 내려주신 그 체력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내 주변의 모든 환경적인 요소 하나하나, 여러분 그 모든 것들을 어디에다 쏟아붓는가? 좋은 대학 얻는데, 높은 연봉 준다는 그 직장을 얻는데 다 쏟아붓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십삼 절에서 하나님이 나를 잊었다라고 탄식하시는 이유이신 거예요. 히브리어 샤카흐는 잊다라는 단어입니다. 건망증을 말하는 단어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존재를 기억에서 지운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누리면서 그 은혜의 주인을 바꿔치기 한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신 겁니다. 내가 가진 이 모든 것들, 이 은혜의 주인공이 아니신 겁니다. 내가 현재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내가 이 세상의 우상들에게 열심히 조공을 바치고 얻으려고 굽신거리며 애쓴 대가들이 된 것이죠. 나도 이런 것들을 얻기 위하여 이러이러한 애를 썼다는 겁니다. 등가 교환을 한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 안에서 일어날 수 있는, 그리고 현재 일어나고 있는 교묘한 형태의 배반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 자신도 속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아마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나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어. 성전에도 가고 절기도 지키고 있는데 뭐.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의 풍요의 공급자를 바알로 교체했습니다. 하나님께는 그저 형식만 드리고 있었던 거죠. 빈 껍데기만 하나님 앞으로 가고 있었고요. 알맹이는 바알이란 우상 앞으로 가 있었던 겁니다. 마음의 감사, 신뢰, 이미 다른 곳을 향해 있었죠. 여러분, 이런 바꿔치기가 무서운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반복될수록 무감각해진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찔림이 있을 수 있어요. 이래도 되나? 그런 마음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 번, 두 번, 세 번 반복되면 이제 더 이상 찔림은 사라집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하게 여기는 것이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이 체질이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바로 그런 상태였던 거예요. 십삼 절을 보십시오. 바알 신들에게 분향하며 귀고리와 목걸이로 몸단장을 하고 정부들을 쫓아다니면서 라고 하나님께서 고발하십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어떻게 하냐? 바알을 쫓아가는데 아름답게 치장까지 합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사라진 겁니다. 하나님을 더 이상 의식하지 않는 겁니다. 죄의식이 완전히 마비된 것이죠. 하나님을 잊고 있으면서도 잊고 있다는 사실조차 잊어버린 상태가 되어버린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 여러분, 우리 스스로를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저런 아, 위험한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 스스로를 잘 보아야 하는데 어떻게 보아야 하는가? 나는 빈 껍데기인 나를 하나님 앞으로 가지고 가고 있진 않은지 살펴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선물들을 세상의 우상들에게 얻을 수 있다고 계산이 끝난 것들을 그렇게 얻기 위해 사용하고 있는, 있는 건 아닌지 살펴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히브리어에서 기억하다라는 말은 자카르인데요. 이거는 과거를 회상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억하다라는 말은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반응하는 것을 말해요. 즉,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시라는 걸 기억하고 또 기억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기억이 내 삶의 실제적인 반응으로 나타나게 만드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셨다고 고백하는 것, 내 삶의 풍요와 평안의 참된 근원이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기억함입니다. 그래서 이 기억함의 반대인 잊음에서 돌이키는 것이 저는 회개라고 말할 수 있겠다 생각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어떤 극적인 것들이 아니에요. 계속해서 내 감사장의 수신인을 점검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내가 절제를 잘해서 지금 내가 건강한 것이라고 그렇게 그 수신인이 나로 되어 있지는 않은지 살필 수 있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지금 내 가정의 평안이 내가 인내하고 참고 노력한 내 노력이라고 그렇게 수신인이 되어 있는지 점검해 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모든 것에 감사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의 수신인이 주님으로 되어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에서 출발하면 좋겠습니다. 이 새벽 조용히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았으면 해요. 그리고 하나님께 여쭤보세요. 하나님, 제가 당신의 자리에 무엇을 앉혀놓은 것이 있습니까? 정직한 물음 앞에서 시작되는 것이 참된 회개인 줄 믿습니다. 이 회개의 자리에서 다시 하나님을 기억하는 감사의 삶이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의 참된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복된 하루하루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뿌리가 얼마나 교묘하고 치밀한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잊을 수 있는 이 일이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현재 내가 누리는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알고 모든 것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들을 우상을 섬기는 데 사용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나님을 잊는 삶으로 미끄러지지 않도록 매일같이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